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학습하실 내용은 간선에 대한 과전류 보호 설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어, 분기선에 대한 우리 과전류 보호 설계에 대해서 학습했는데요. 그 부분이 기억이 잘 나신다면은 우리 간선 쪽 또한 뭐 대단히 어렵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우리가 이 간선은 어떤 거예요? 그렇죠. 이 메인선이고 분기선은 이렇게 나가는 선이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지금부터는 바로 이 간선에 관해서 다뤄볼 건데요. 자, 그렇다면은 간선과 분기선의 큰 틀은 어떨까요? 그렇죠. 둘 다 과전류에 대한 보호 설계이기 때문에 어, 둘 다 어떠한 선이기 때문에 어떻다? 큰 틀은 동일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그 큰 틀이 동일하다는 거는 일단 우선 도체의 단면적 선정에 대해서 우리는 볼 거고요. 이 안에 여러 가지의 상황이 있겠죠. 그 상황 중 하나인 뭐 과전류 차단기, 한마디로 과전류 보호장치, 그것에 관한 사항이 또 추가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앞에서 공부했던 거 기억 잘 하시면서 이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설계 전류를 고려한 공칭 단면적 선정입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앞서 지금 분기와는 약간 다르네요. 그래서 보았더니 분기회로는 각각이 어떠한 역률이 일로 고정되어 있는 그냥 단순 부하들이 있죠. 그런 거는 우리 전등이나 전열회로들을 얘기하죠. 그런데 이제 간선이다 보니까요. 바로 우리 설계 전류 중에서도 선행운전 부하의 최대값이 있고요. 전동기 부하 입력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왜? 이렇게 간선이 있으면은 나머지 분기선 중에 얘가 전열기, 얘가 전등, 얘 전동기, 얘 전동기 이렇게 여러 가지 회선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나눠지게 되고요. 이 선행운전 부하 최대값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무엇이냐? 일반적으로 우리 법에서는 바로 이 전등과 전열부하 같은 것들을 얘기합니다. 우리 전기 쪽에서는 이 선행운전부하 최대값을 바로 선행운전부하가 뭐라고요? 이 전등이나 전열부하들 같은 것들을 얘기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그 부하의 합계에다가 토탈에다가 뭐 한대요? 수역률만 곱해주시는 어떠한 값이 딱 나오겠죠.